삼성 현대가 칠십 년 숙명의 라이벌 종지부 찍고 모빌리티 동맹 가속페달. 삼성과 현대는 오랜 기간 재계 일 위, 이 위 자리를 두고 다퉈온 숙명의 라이벌입니다. 두 기업 간 높은 벽을 삼 대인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 마침내 허물었습니다. 삼성과 현대차는 모빌리티 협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 경쟁자에서 협력자 관계로 나아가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두 가문이 본격적인 경쟁은 양측 주력 사업인 자동차와 반도체 산업에 진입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성과 현대는 이 대 상대방 주력 사업인 반도체와 완성차 경쟁이 치열해진 반면 삼 대에 들어서 반도체와 완성차로 동맹 분위기를 형성하며 냉전을 종식시켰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조직 개편에서 전장사업 진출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의 진두지휘 아래 미국 전장업체 하만을 인수해 전장사업 확장에 더욱 속도를 냈습니다. 실제 삼성이 르노코리아 지분 매각 의사를 공식화하기에 앞서 이재용 회장과 정의선 회장과의 단독 회동이 성사돼 양사 간 전장사업 협력 가능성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두 사람의 회동은 삼 년여 만에 첫 결실을 맺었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현대차 제품의 엑시노스 오토 브이 구백이십을 공급 목표로 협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는 반도체 배터리에 이어 협업 범위를 소프트웨어로 넓혔습니다. 박찬호 삼성전자 부사장은 스마트싱스 플랫폼과 자동차를 연결해 고객 경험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현대차가 삼성과의 동맹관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양측의 이번 업무 제휴만 봐도 협력 범위가 계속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습니다.
News Today.